여기 금연구역이라 여기 피면 안 돼요. 여기가 저기 여기 피시고 이런 데 담배 피면 안 돼요. 불나요. 어, 여기 담배 피시면 안 돼요. 여기 여기 다 금연이 끄셔야 돼요. 여기 안에 불나요. 여기 불나. 예, 꺼야 돼. 끄고 나가서 피해야 돼요. 밖에서. 여기 담배 피면 안 돼요. 아, 죄송합니다. 왜 이러 이래. 여기 담배 연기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사람 담배 피면 안 돼요.
아, 저기서 떨어졌는데.
담배 피면
여 내려가서 피해야 돼. 뭐 사진 막 찍어.
당연하죠. 이거 증거를 남겨야 담배 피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이게 물을 수증기거든요. 수증기를 딱 해서 못 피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이게 수증기.
아, 좋은 일 하시네.
예, 여기 아, 치, 아, 그,
좋은 일 하시네. 이게 이게 벌금 내야 돼. 벌금 십만 원씩 내야 돼.
육십 년을 피해 그래서 떨어져 나온 거야.
예?
잔소리 마라. 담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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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백 미터라는데
예, 얘기 잘하시는 게, 아, 그게 아니고 연기가 이 사람들한테 가니까. 그 얘기.
아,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좋은 일 하시네.
예, 그렇죠. 물로다가 이제 다음부터는 사람 없는 데서 주세요. 어이구, 어이구. 이거 복잡하니까 이렇게.
이런 세상만 안 좋아. 빨리 가야 돼.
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
죄송, 내가 우리가 죄송하지.
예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예, 고맙습니다. 여기 담배 피우면 안 돼요. 예, 예. 여기 담배 피시면 안 돼요. 여기 담배 피시면 안 돼요. 연기가 절로 가고. 이게 뭐가 있어요? 다 청소해야 돼요. 청소해야 돼요. 빗자루로 청소해야 되나? 아, 여기 담배 피우면 안 되는데. 지금 다 치워버리니까. 아, 그래?
여기 담배 피면 안 돼요. 담배 꺼야 돼요. 여기 금연이에요, 다. 금연이 담배 꺼야 돼요. 여기 담배 피면 안 돼요.